반갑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죠? 일주일 내내 보고 뵈니까 더 특별한 반가움과 또 이 살가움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늘 주일을 기다리지만 특별히 부활주일, 참 일 년에 한 번 있는 부활주일 정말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어, 우리 아까 인사했지만 옆에 계신 분들과 한 번만 더 우리 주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삶에 있어서나 아니면 성경에 가르치는 그 진리의 내용에 있어서나 아, 이게 왜 이럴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신앙의 궁금증과 고민들에 대한 답을 찾을 때 항상 그 해결점, 그 답의 마침표를 이 땅 안에서 우리의 경험 안에서 찾으려고 하면 그 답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 땅 안에서의 삶과 경험 안에서 모든 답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하나님 나라를 죽어서 가는 천국으로만 거의 그 의미로만 강조하고 많이 이해를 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대부분의 내용을 예수님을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으로 내세 신앙으로 많이 이해를 하고 그렇게 배우고 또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틀린 건 아니죠. 틀림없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신앙의 내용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게만 신앙을 이해하고 그 쪽으로만 치우칠 때 균형을 잃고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신앙을 이해하면서 살다 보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수많은 이 땅에서의 삶의 실천, 하나님이 명하신 이 땅에서의 삶의 내용들을 놓치는 그런 오류와 한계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시대가 흘러가다 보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이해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건 참 좋은데 항상 이 역사가 이게 안 좋으면 균형을 유지하면 좋은데 반대극단으로 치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래에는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시작되고 이미 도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그 측면들을 많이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고 배우고 또 그런 진리들이 많이 강조되었습니다. 이것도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것도 한쪽으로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많은 궁금증과 고민과 문제들에 대한 답을 어디서? 이 땅의 경험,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범위 안에서만 찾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잘 머릿속에 담아두셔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의 삶 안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경험할 수도 있고 맛볼 수도 있고 증거하고 자랑할 수도 있게 시작되었죠. 그렇지만 동시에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완벽하고 완전하고 풍성하고 충만하게 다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고 소망하는 그 마음과 신앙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죠. 잘 기억하십시오. 이 두 가지를 다 놓치면 안 되는 균형, 우리가 잃지 않아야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도 똑같아요. 이천 년 전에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수치와 굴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속죄를 이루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담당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맛보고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그렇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큰지 그 십자가의 죽음 안에 다 담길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이 불완전하거나 한계가 있거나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놓으신 은혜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영광과 부요와 충만함과 이런 은혜가 아직 우리에게 완성되지 않고 약속된 채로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소망으로, 보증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어요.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약속이고 소망이고 보증이에요.
십자가에서 달려 모진 고난과 수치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 천하 앞에, 온 우주 앞에, 온 인류의 역사 앞에 당당히 살리심으로 우리에게 약속된 소망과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이 부활의 아침, 이 소망이 무엇이고 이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게 소망인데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은 소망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우리의 삶을 강력하게 바꾸어 놓은 능력이 되는지 깨닫고 누리는 이 부활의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씩 오늘 본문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여러분 별명을 아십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체에 부활에 관한 모든 진리가 다 담겨 있을 만큼 부활을 정확하고 자세하고 정교하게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절, 우리가 읽은 오십 절 맨 앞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것을 말하노니, 이것은 이제까지 부활의 진리를 쭉 설명한 후에 정말 부활에 관하여 내가 꼭 말하고 싶은 것, 정말 핵심이요 결론으로 너네가 꼭 기억하기를 바라는 것은 이제부터다라고 정리하며 힘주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 이하에 나와 있는 정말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될 부활 신앙의 핵심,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십 절 그 내용 이어서 보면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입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혈과 육, 우리의 이 육신, 건강하기도 하고 쇠약하기도 하고 하는 이 몸, 엄마 뱃속에서 가지고 태어나온 이 생명을 가진 이 육신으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육신이 살아있는 이 채로, 혈과 육을 소유한 이 채로는 거듭났어도, 예수님을 영접했어도 이 육신을 지고 있는 이 상태로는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을 수 없습니다. 왜요? 왜 안 됩니까? 거듭났는데 왜 안 돼요? 예수님을 영접했는데도 왜 안 돼요? 이것이, 이것이 썩어 없어질 치명적이고 결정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진 그릇, 딱 깨져서 두 동강 난 그릇을 이렇게 접착제도 없이 이렇게 붙여만 놓고 거기다 음식을 담으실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죠? 음식을 담는 순간 다시 떨어져 버리고 음식은 다 쏟아지고 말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 나라가 영광스럽고 영원하여도 우리의 썩어질 육신의 그릇에 그 하나님 나라를 담아 놓을 수 없지요. 담아 놓으면 뭐합니까? 우리는 곧 소멸될 것이고 우리의 썩어질 이 육신은 곧 종말을 고하면 하나님 나라가 영광스러워도 영원하여도 우리와 상관없고 아무 소용없는 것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혈과 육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안타깝지만 슬프지만 우리가 직면해야 할 우리의 한계예요. 우리는 영원하지 못합니다. 누가 먼저 누가 나중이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놓고 보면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동시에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다 육체의 종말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고 처지이고 운명입니다. 그 한계 안에서 한번 보십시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곧 우리의 육신은 종말을 고할 것이다 라는 그 한계 안에서 보면 우리가 오늘 열심히 믿음 안에서 수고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분투하는 이 모든 과정이 무슨 소용과 의미가 있겠습니까? 곧 우리가 종말을 맞이할 거라면 거룩하게 살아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전부 다 헛될 뿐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이런 인생의 한계와 절망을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 인생을 왜 이렇게 절망 가운데 두셨나요? 우리의 종말을 왜 우리에게 남겨두셨나요? 하고 그 이후에 대해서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절규를 쏟아놓기 전에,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기도 전에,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실감나게 생각하기도 전에 그 한계를 먼저 아시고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절대로 물려받을 수 없는 혈과 육이라는 한계를 가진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상속자로 만드시려고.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니까 우리의 썩어질 혈과 육을 넘어서도록 완벽하고 하나님 나라에 완벽하게 합당한 상속자가 되도록 길을 만드시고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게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지요. 비밀, 설명, 비밀이라는 단어는 설명 안 드려도 됩니다. 그렇죠? 감추어져 있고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알고 이 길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원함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이 독자적으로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비밀이지요. 또한 동시에 아무리 우리가 그걸 원해도 우리, 우리의 사고 안에서는 상상할 수 없고 우리의 논리와 지식 안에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놀랍고 신비한 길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비밀입니다. 몰라요. 감추어 주었습니다. 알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그 무덤에 누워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그 무덤을 여시고 그 잠자던 육신을 일으켜 생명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온 역사 안에 이 비밀이 실체로, 증거로, 뚜렷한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더 이상 비밀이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강력하고 선명하게 선포합니다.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잠잔다라는 것, 이것은 신약 성경이 사용하는 죽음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잔다라고 할 때 죽음을 생각하고 의미하시면 거의 틀림이 없겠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 다 이 땅을 작별하는 슬픔과 아픔을 우리가 그렇게 많이 봤는데 잠잘 것이 아니요, 죽지 아니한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이 땅에서의 삶을 떠나게 되는 죽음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그 죽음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종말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끝나고 소멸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맞이하는 죽음이 어떤 의미인지 그 의미를 완전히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 안에서 생을 마감할 때 그것은 형벌과 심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더 이상 형벌과 심판이 아닙니다. 영원한 소멸과 종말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수밖에 없게 하는 우리의 유한한 이 육신을 벗게 하는 과정이요. 혈과 육을 벗어버리는 관문이요. 지나가야 할, 통과해야 할 과정이라고 우리의 죽음을 그렇게 설명하고 말씀하십니다. 끝이 아닙니다. 과정입니다. 종말이 아닙니다. 이 육체의 장막을 벗는 관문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것을 말로만 아니고 약속으로만 아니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심으로, 다시 일으키심으로 보아라, 이렇게 이와 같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보여주시고 보증해 주셨습니다. 이 진리를, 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 기억하시고 마음에 견고하게 새겨 놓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죽음이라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이라는 이 관문을 통과할 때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까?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소멸이 아니고 변화입니다.
주님 다시 오심을 알리시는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즉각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순식간에, 홀연히라고 표현했지요. 둘 다 시간의 간격 없이 곧바로 이어서 즉시 일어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즉시 일어납니다. 다른 조건 필요 없습니다. 또 기다리고 또 인내하는 것도 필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을 마감한 자들에게는 다른 것 아무것도 필요 없고 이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나팔 소리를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때가 오는 것, 그것이면 족합니다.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즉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끝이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어떤 변화입니까? 오십이 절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똑같이 오십일 절에서와 똑같이 나팔 소리의 시점을 말씀하신 후에 지금 오십이 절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계시지요. 나팔 소리가 날 때 죽음을 지나온 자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생의 마감을 경험한 자들은 다시 썩지 않을 몸으로 새 몸을 입고 변화된 채로, 새 몸으로 변화된 채로 살아나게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나팔 소리가 울릴 때까지 죽음을 보지 않고 살아서 이 땅을 지내고 있었던 성도들이라면 그 상태 그대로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 놀랍고 영광스러운 순간을 나팔 소리와 함께 맞이하게 됩니다. 이 변화의 핵심은 썩지 아니함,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다시 나오실 때 입으셨던 것과 같은 종류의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우리 모두가 입게 됩니다. 이것이 변화이지요. 그냥, 그냥 안 죽는다. 이거 똑같이 가지고 나와서 이제는 다시 안 죽는 상태로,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는 겁니다. 방부제가 많이 쳐져서 더 이상 죽거나 썩지 않는 상태만 되는 그런 차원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나오셨을 때에 그 입으셨던 부활의 몸과 같이.
영광스럽고 놀랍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구원 서정에 최종적으로 마침표라고 당당하게 역사 앞에 내놓을 수 있을 만큼 완전하고 충만하고 영광스럽고 완벽한 형태로 새롭게 변화된 몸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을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셨는지 생각하면 할수록 가슴이 먹먹해질 뿐입니다. 그냥 시간만 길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광입니다. 영광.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나라, 영원한 그 나라, 가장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이라 할 수 있는 가장 완전하고 영광스럽고 완벽한 그 나라에 가장 어울릴 만큼 영광스럽고 그 나라에 가장 어울릴 만큼 영원한 모습으로, 그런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그 나라의 완벽한 상속자다운 모습으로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온 마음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온 마음과 지식을 다 쏟아 소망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 땅을 지나가면서 다 이해할 수 없는 상실과 실망과 우리의 믿음에 답을 찾지 못한 고민과 아픔들, 이 모든 것을 다 답하실 뿐만 아니라, 답 정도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덮으시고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크고 강력한 소망의 성취가 이제 우리 미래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 설교 제목이 부활의 소망이잖아요. 이 단어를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장례식 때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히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을 떠나보낸 그 슬픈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냥 이렇게 위로의 차원으로 하는 말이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장례를 처음 집례, 집례할 때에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그 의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진리 안에 담겨 있는 의미와 실체를 알고 난 후에는 다시는 그런 마음, 그런 의미로 부활 소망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다시 만납니다. 천국에서 재림 나팔 소리와 함께 다 다시 살아나고 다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 만남은 여러분이 여기서 헤어질 때의 모습과는 전혀 이게 매치가 안 되는, 너무 새롭고 너무 다른 차원의 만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걸 묵상하면서 이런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천국에서 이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 앞에 섰을 때는 거울을 보면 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한 자기 모습에 다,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다 뻑 가실 거예요. 내가 이렇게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일 줄 알았다면, 그러면 낙심 안 했을 텐데, 절망하고 좌절하고 방황 안 했을 텐데. 근데 우리만 보입니까? 그거는 거울을 봐야 보이지만 거울을 내려놓고 보면 우리가 이별했던 모든 성도와 가족들을 이 부활의 몸을 입은 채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 형제와 그 지체를 다시 만나게 될 때, 그 집사님, 그 권사님을 다시 만나게 될 때, 당신이 이렇게 영광스럽고 당신이 이렇게 존귀한 분인 줄 알았다면 제가 그때 당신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이렇게 당신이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줄 알았다면, 이 영광을 조금이라도 내가 알았다면 당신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었을 텐데, 아마 그런 마음 우리 천국에서 다 먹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것인지, 얼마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만한 능력이고 위로이고 소망인지 꼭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다 생생하게 실감이 날 수가 없어요. 마음에 간직하다 보면 때때로 때때로 주님이 조금 더 열어주시고 조금 더 깨닫게 해주십니다. 틀림없습니다. 실감 안 나도 실감이 안 나도 틀림없는 약속이요 보증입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기억하고 묵상할 때 이 부활의 보증이 되신 이 은혜가 얼마나 완벽한 정답이고 얼마나 강력한 능력이고 얼마나 온전한 소망이신지 우리 마음에 잘 새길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조금이라도 우리의 마음에 이 소망이 살아나고 있으십니까? 회복이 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이 십오 장 전체를 통하여 부활을 선포했던 바울이 마지막으로 증거하는 이 권면, 이것이 부활의 소망이 살아나면 날수록 더 생생하고 특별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주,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의 혈과 육으로는 아무리 애써봐야 헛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한계인데, 주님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약속을 덧입고 오늘의 삶을 바라볼 때 주 안에 행했던 그 어떤 하찮아 보이는 수고조차 그 하나도 그 어떤 것도 결코 헛되지 않은 줄 알고 힘을 내어서 용기를 내어서 믿음 안에 큰 격려를 얻으셔서 이 부활 소망을 덧입고 오늘의 삶을 다른 눈으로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